또 빨라요.
눈발라기.
아니 빨리 시작하라고! 여기 안 무섭다 근데. 에이.
아직 시작도 안 했.
예, 내가 이쪽으로 가볼게. 나 이쪽으로 갈게.
여기가 맞는 것 같아.
그래?
뭔데 방금?
나갈 곳? 야, 근데 야, 위에 봐서 주변 둘러봐라.
응?
야, 나무가 엄청 대자연의 숲이야.
어, 어쩌라고. Oh my god?
맞다, 맞다.
아니, 아니!
Maybe I can find something useful inside.
여긴 키를 찾아야 돼. 사슬을 없애기 위해 뭘 또 찾아야 돼.
If only I could open
아이, 참 귀찮게 하네. What the fuck?
아, 탭 누르면 야, 목적 보이네.
야, 저 묘지만 이렇게 밝아. 프리미엄이야? 뭐지? 아니, 진짜 어디지?
야, 탐험 게임이잖아 이거.
아니, 개싸 돌아다녀지잖아, 이거. 아.
어! 와. 오픈.
와.
Let's go.
뭐.
Holy shit!
Wait, is is this my diary?
어 씨. 어 씨.
누구세요? 아, 위에, 잠깐만, 위에 설마.
설마 나 죽이냐? 설마 나 죽이냐? 아, 제발.
와, 뒤에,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파트 끝. <laughs> 어?
아니, 이제 시작이라고?
아, 설마. 아, 이제 시작이야?
<sighs> A nightmare again.
아, 맞네. 이제 시작이네.
아, 꿈이야?
It kind of
아니, 몇 분을
야, 잠깐만. 야, 우리 시...
sounds like what my father was talking about in the tape.
썼는데!
오, 아, 여기, 거기다.
I'm being manipulated by something.
집이다, 집.
I need to find a way to undo this curse and find out what really happened to Sophie.
올라가 보자, 여기.
To everyone.
아, 여기가 일의 마지막이었나 보다.
노트 됐다. 야, 뭔 소리야! 아, 노래소리인가?
어. 아, 테이프에서 테이프를 재생하래. 야, 구와 사분의 삼 상강장 이거.
아,
잠깐만. 가자. 야!
야, 여기밖에 없다. 그렇지, 그렇지.
맞다. 삽입.
Wait, is this not the correct tape?
Wait, wait. What the sound?
야야야.
어! 야, 파워 나갔어.
The power went out. I better fix it before going to.
야, 야, 닫아, 닫아, 닫아.
와, 개싫어. 와. 야, 와보든가, 이씨. 에이, just sound, just sound. 대체 오케이.
아, 저, 진짜 그냥 불 꺼진 거 아닐까?
Yes, yes. Don't afraid. 지하실, 음.
잠깐만.
마디, 이제.
어머.
뭐, left, left, left. 일단, 일단 위치 체크.
Replace. 퓨즈, 퓨즈 필요해.
The fuse is blew. I need to find some new to replace them.
마더퍼.
바로 옥상.
안 바뀌. 어, 야, 퓨즈 여기 있다.
그래?
가자. 찾았어.
가자.
조금 무섭.
야야야!
뭐 있었어?
바로 앞에 지나갔잖아.
그래?
야야야야야!
엄마? 엄마?
잠깐만.
<laughs> 엄마, 엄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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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et's go.
어? 어?
어, oh my god?
내려가 그냥. 무슨 표정 뭐야? 어이씨, 사진 봐라.
와, 이 새끼 봐라. 어? 상자를 내려놓으세요.
여기 퓨즈 있다. 그렇지.
오, 오케이. 가자. What the fuck?
왜 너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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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방금, 방금 뭐였어? 방금 뭐였어? 방금 뭐였어? 야, 야, 이 새끼야.
아, 너무 당당하게 서 있는데. 가자. 아이, 뭐 별거 없네.
어떻게 됐어?
아이씨.
<laughs> 개소리 질렀잖아. <laughs>
이 꽂으면 없어져 이제. 와, 들어왔다. 아니, 차이가 없잖아. 음, 차이가 있네.
응, 확실히 달라.
뭐 해야 되지? 집 나가래.
문 앞에 서 있는 거 아님?
아, 제제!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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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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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뭐야, 뭐야?
Why is the door open though? Did anyone else come in befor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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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잠깐만, 야, 뒤에, 안, 뒤.
자, 자, 잠깐만.
Who was that?
와, 와, 뭐야? 누구야? 야, 잠깐만, 다시 나가, 다시 가, 다시 가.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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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아파트를 조사.
어.
어, 깜짝아.
야, 왜 그래? 왜 그래?
악몽, 악몽인가?
닫기.
왜 그래 왜 그래. 같은데?
잠깐만, 왜 또 와, 근데? 똑같은 데를?
Why am I back here?
레드산 셉템 what the f
What is going on?
저거 뭐야?
들어와?
야, 잘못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야, 뭐야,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에헤헤, 쓰러지지 그냥.
뭐야, 죽었어?
잠깐만, police line이 왜 있어?
아이 뭐 넘지 말래.
죽었네.
Oh God.
헐, 뭐야?
Mateo!
창문. 어?
야,
Let's sum it up.
아, 뭐라는 거야?
Someone must have died.
<laughs> 너무 길어. 그냥 뭐 창문으로 넘어와서 뭐 됐다 이거 아니야? 뭐 해보, 해보자 이거.
Got eaten up. Where could this clue be linked to?
어? 연결이 된 것 같다? 이게? 없는 거 보니까 그러면.
된 거야? 이제 이거 아닐까? 아 이거 아니다.
근데 혈액 이거?
피가 먼저다.
됐다.
그렇지.
그리고 이거다. 맞네, 됐다. 됐다.
예!
What was that?
야야야야.
Is someone coming?
어쩜 어쩜 어쩜
야야야야야야야야.
I better hide.
어쩜 어쩜.
Hide hide. 뭐야? 뭐야?
야! 저거네.
야 잠깐만.
저게. 그러니까 아까 제가 했잖아. 그 벽을 막 기어댕겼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저렇게 너무. 오!
야, 어,
야야 와봐. 야 와봐 와. 지금.
Get out.
와! 와! 딱 가는데 그 주방에서 뭐 날라왔어. 저거 저거 저거. 그러니까 길어졌어.
Why is the hallway longer? What is going on?
야 튀어. 야, 야 튀어.
아, 나 죽었어. 아니, 야, 이게 왜 죽어?
아 죽었어.
제시작 있다. 제시작. 아, 다행이다.
엘베 엘베. 어 됐다.
아, 어,
Am I back? What just happened? Was I supposed to be in there?
안 된대.
뭐야?
어, 텐션. 어, 아, 있네 여기.
야,
맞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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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와,
뭐야?
무지가 쓰러졌어. 응? 잠깐만. 문이 얼, 우리 원래 닫거나 들어갔니?
잠깐만. 닫을 수가 없는데?
아, 닫은 게 아니구나.
아 착시. 오!
어!
You gotta be kidding me.
와, 맞아, 맞나.
I gotta find a way to get out of here fast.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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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뛰어내려.
잠깐만. 혹시 이 문이 아니라 저 문 아님? 우와!
오케이.
어, 어, 발로.
드디어.
후력가게.
와. <laughs>
발로 가야지, 발로. 촉.
뭐 누가 문을 이렇게 열어? 오예.
오케이. 야, 안 돼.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Leave. 드디어.
자, 가자. 테이프 들고 끝? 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Listen carefully.
오.
어.
To lift a curse from one soul, two must make a pledge, one giving life, the other the curse they'll hedge.
출력 소리야.
That's the only way a curse can be broken forever.
조절 해절. 이랑.
First, grab a small personal item from the person that cursed you.
오. 지랄, 지랄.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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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와, 잠깐만.
야, 런.
야, 문이 왜 열려?
야, 안 돼!
야, 저 뭐야? 이게 의심.